일단 돈가스 쿠팡에 샀습니다. 어, 이 돈가스는 제가 처음 먹어보는데 참 맛나, 맛나게 생겼네요. 자, 올립니다. 자, 이제 비비주고요. 아, 있으면 다 된 것 같아요. 그러면 불을 조금 낮추겠습니다. 요러는 동안에 야채를 이제 카베트 썰어놓은 걸 좀 담가놓은 걸 이거 찍어. 물을 좀 뺄게요. 빼놓습니다. 물은. 그 다음에 두부 요리할 거 준비할게요. 물을 일단 키친타월에 물기를 한번 빼줄게요. 물기 빼주게 요리 좀 해놓고요. 이렇게 돈가스 보겠습니다. 이 돈가스는 처음 먹어보는 건데 맛이 있을지 없을지 제가 오늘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요런 이 두부를 삼 등분 해갖고 깍두기만큼 그래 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 흔들어 듬뿍 묻혀가지고 흔들어줘가지고 튀겨볼게요. 벌써 세 개나 생겨.
네, 비빕니다. 이제 이는 왜 그렇게 안 익어도 돼요. 나중에 소스를 발라서 한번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해도 됩니다. 소스를 만들 때는 이 후라이팬 기름이 그대로 해도 돼, 아무 상관없습니다. 돌려가면서 조금씩 더 구울게요. 이러면은 이게 갈분가리가 들어가지고 이 깍깍깍 꼬들꼬들 뭐래 까치 바삭바삭하니 좋아요. 갈분가리. 그래서 가위 야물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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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물죠. 좀 돌려가면서요. 요보다 조금 가늘게 조금 덜 두껍게 해도 돼요. 애들 물 때는. 애들 물 때 요 정도. 자, 이제 드러냅니다. 이제 돌려서 다 구웠죠. 자, 요 구운 데서 이제 자, 비율로 저 식용유 그렇게 그대로 해도 됩니다. 고추가 비율을 이 짜보니까 고춧가루 한 스푼, 케찹 세 스푼 할게요. 케찹 세 스푼 하고, 그 다음에 설탕을 조금만 넣었어요. 조금만. 조금만 넣고, 고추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넣고, 그 다음에 물을, 소스 만드는 거거든요. 물을 한 두 큰술, 예. 이래가지고 볶으면 돼요. 이게 다예요. 이게 답니다. 자, 이제 불을 끄고, 불을 끄세요. 끄고 넣어 보겠습니다. 불을 꺼야 돼요. 안 그러면 쫄아져서 이게 다 하니까. 이런 맛있어요. 애들 더 주려면 이거 케첩을 더 넣어도 돼요. 그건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. 묻혀줍니다. 이거는 다른 고명 안 해, 안, 하면 맛없어요. 이 자체 그대로. 깨소금도 넣으면 안 돼요.
자체로 됐죠. 이렇게 해서 오늘 두부튀김 완성 담아 보겠습니다. 맛있어요, 이게. 꼭 해 드셔보세요. 저는 있는 재료 가지고, 냉장고에 있는 재료 가지고 즉흥적으로 하는 거예요. 뭐, 뭐 이쁘게 뭐 한다 해갖고 뭐 시장 보면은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되니까 냉장고 열어서 있는 재료 갖고 응용을 해갖고 음식을 하면 참 좋아요. 제가 이래 봐도 음식 솜씨 좀 있는 편이거든요. 요리사 자격증 있어요. 이제 고기 많이 없고 재료 조금 뭐 이게가 안 맛있을 게 어디 있어요, 음식을 하면. 있는 재료 갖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음식 맛을 내는 게 진짜 요리사예요. 좋은 재료 하면 안 맛이, 보통 사람도 그러면 다 맛있겠다. 그거 아니잖아요. 없는 재료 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돈가스 넣습니다. 세팅 하고 이거 잘라 놓을게요. 한 그래. 자르겠습니다. 지금 카베츠 보고 지금 시장 볼 때가 돼가지고 야채 뭐 파프리카 이런 거 일절 없어요. 지금 있는 거 갖고 적응적으로 하는 거예요. 돈가스 소스 조금만 넣으면 돼. 이래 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케찹. 이렇게 간단하게 한 끼 식사하면 돼요. 뭐 잘하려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 번거롭고 그게 아니에요. 우리 접시가 하나가 깨버린 바람에 이 짝이 안 맞는데 뭐 이해하고 보세요. 제가 이렇게 있는 재료 하니까 좀 과하게 비지만 이게 실속이 있는 요리예요. 있는 재료 가지고 음식 완성, 완성 다 했습니다.